안녕하세요, 민정입니다. 오늘은 어, 약간 음영, 깔끔한 음영 메이크업에 이제 영롱한 펄을 사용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제가 기존에 아주 잘 쓰는 섀도우 팔레트를 가, 가지고 와봤고, 이제 유명한, 펄로 아주 유명한 아이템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이 메이크업 보러 가실까요? 먼저 파운데이션을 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을, 오늘 파운데이션은 힌스, 힌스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일단 베이스를 일단 한 번만 일단 깔아줄게요. 이 힌스 파운데이션도 진짜 내 피부처럼 되게 매끈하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막 두꺼운 느낌이 아니라서 요즘 여름철에도 답답하지 않게 쓸 수 있어요. 볼 쪽을 한 번 더 해줄게요. 이렇게 볼 쪽만 해도 이렇게 한 톤을 더 깔아줄게요. 이렇게 이 미샤 퍼프랑도 궁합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여름이라 좀 타갑고 피부톤이 약간 조금 하얗게 될 수 있는데 이게 계속 쌓여갖고 커버력이 아예 없진 않거든요. 이렇게 착 그러면 밀착을 착 시켜줘요. 이렇게 픽스가 딱 벌써 이렇게 되었네요. 이렇게 해주고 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눈썹을 해줄게요. 눈썹은 이니스프리 제가 요즘 엄청 잘 쓰거든요. 진짜 지속력도 좋고 엄청 좋아요. 그, 이게 파운데이션이 포송포송하게 픽스가 돼서 따로 파우더는 해주지 않으려고요. 이렇게 제가 눈썹 숱이 진짜 많고 산도 있는 편이라서 눈썹 그리기가 되게 까다로운데 음, 이렇게 이렇게 해줬고 음, 요즘 그렇게 막 눈썹 대칭을 딱 맞춰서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보면. 자기 눈썹에 맞게 자연스럽게 하는 게 요즘 좀 대세인 것 같아서 옛날에는 진짜 막 엄청 대칭에 신경 쓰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보면. 이거를 해줬고 이제 이거 브로카라 제가 제 영상을 편집할 때마다 되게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엄청. 저도 제가 영상 때마다 말하는 건데 웨이크메이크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는 이거 데이지크 슈가 브라우니 컬러거든요. 베이스는 이 슈가 브라우니 이거랑 얘랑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얘네가 딱 스킨 톤이거든요. 음, 이렇게. 이렇게 스킨 톤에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제가 메이크 영상 보면서 느낀 건데 저는 약간 색조가 진한 게 그렇게 잘 받는 것 같지가 않아요. 전 약간 좀 색조가, 아, 특히 눈, 눈 화장은 좀 덜어내는 게, 아, 색조를 덜어내는 게 조금 저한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언더까지 이렇게 했고, 이 데이지크, 데이지크 진짜 섀도우를 은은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보면. 이렇게 해주고 뷰러를 해줄게요. 뷰러를 해주니까 너무 바짝 집은 것 같, 바짝 집어서 그런가 약간 눈꼬리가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했고 아이라인을 해줄게요.
이렇게. 저는 약간 눈에 따라서 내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올라간 것보다는 그냥 눈매 따라서 이렇게 아이라이너 그려준 부분을 여기 진한 걸로 풀어줄게요. 음영 준 부분은 아까 베이스 섀도우 쓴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삼각존은 여기 있는 걸로 삼각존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펄을 해줄게요. 펄은 이거 어반디케이 엄청 유명하죠? 이거 스페이스 카우보이 이걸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이게 요번에 보니까 약간 케이스가 리뉴얼 됐더라고요. 제형도 리뉴얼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리뉴얼이 된 거를 봤는데 다르려나? 이 펄을 애교살에 해줄게요. 이거 데이지크 펄도 진짜 영롱하게 예뻐요. 음.
마스카라는 이거 롬앤의 음, 아, 한올픽스 마스카라 롱 블랙 컬러거든요. 이거를 마스카라 해줄게요. 이번에 이거 애쉬, 애쉬 컬러인가? 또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저 롬앤은 색조에 진짜 진심인 것 같아요. 진심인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애쉬빛을 낼 생각을 하지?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진짜 이렇게 해줬고 여기 아래에 좀 지저분해졌는데 파운데이션을 조금 해서 깔끔하게 해줄게요. 머리 제가 티엠아이긴 한데 요즘 환승연애? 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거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처음에 제목만 듣고 환승연애라 그래서 환승연애? 왜 그런 걸 하지? 야, 그러니까 왜, 왜 그런 프로그램을 할까? 잔인하지 않나? 그 헤어진 연인들끼리 모아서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이게 약간 피 말리게 하는 거 아닐까? 좀 너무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프로그램을 칠 화까지 한 것 같은데 그걸 보니까 뭔가 제 자신에 대해서도 좀 돌아보게 되고 감정이입도 되고 공감도 엄청 되고 아, 근데 너무 슬픈 거예요. 그게 제가 만약에 제가 거기 입장이 됐다고 생각하면은 진짜 슬픈 거죠. 거기 나오는 패널? 패널분들? 분들도 다들 엄청 우시던데 다들 많이 공감이 돼서 울고 우시는 거겠죠.
블러셔는 갑자기 블러셔를 일단 해야겠죠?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라디언트 치크 일 호 선샤인 핑크예요. 이거를 여기 볼에 해줄게요. 아, 이게 브러쉬가 지금 앞에 있는 게 없어서 이 브러쉬를 사용해줄게요. 너무 눕혀서 발라야겠다. 오! 되게 진하다. 여튼 처음에 그거 왜 보지? 왜 볼까? 그런 거 왜 할까? 막 이랬는데 하지만 제가 그 거기에 끼고 싶진 않아요. 실제로. 진짜 저는, 저는 못 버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 경계진 부분을 풀어줄게요. 되게 상큼상큼한 핑크네. 이렇게 해줬고 브르주아 벨벳 더 펜슬 십일 호 레드 빈티지 컬러예요. 이 컬러도 진짜 예뻐요. 음, 자연스럽죠? 어, 약간 진하게 나네? 아니네. 머리를 이렇게 하고 왔어요. 이렇게 머리를 아이롱 고데기로 이렇게 말고 왔고 이렇게 펄을 이렇게 그득그득 사용해서 약간 그윽한 음영 메이크업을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해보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